자, 3교시 수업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저기 28페이지 그 19항의 다만 할 차례죠. 다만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다만 어간에 이나 음이 붙어서 명사로 바뀐 것이라도 그 어간의 뜻과 멀어진 것은 원형을 밝혀 적지 않는다에 따라서, 그래서 예를 보시면 굽돌이, 다리, 목걸이. 제가 이게 저번에 말씀, 우리 길라잡이 할 때 말씀을 드렸죠. 예, 그러니까 이게 이나 음, 뭐 히 같은 게 붙는다 하더라도 그 앞에 있는 어근이 그 원형에서 본뜻에서 멀어졌다고 생각하면, 본뜻에서 멀어졌으면 그러면 원형을 밝혀 적지 않는다. 즉 발음대로 적는다라는 그런 그 예외 조항들이 되겠습니다. 이런 그 내용들은 다 각 항목마다 다 있어요. 다 있으니까 아무리 이제 그 뒤에 여기에 해당하는 원형을 밝혀 적는 접미사가 붙는다 하더라도 그 앞에 있는 어근이 원형과 본뜻과 멀어졌다고 생각하면 원형 밝혀 적지 않고 발음대로 적는다라는 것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예를 보시면 굽돌이라는 게 있네요. 예, 굽돌이라는 게 뭔지 아세요? 굽돌. 예, 이게 굽돌이라는 거는 우리 벽이나 이런 거 볼 때 벽 밑을 보세요. 벽 밑을 보시면 요 장판 같은 거를 한 요만큼 정도 이렇게 튀어나오게 한 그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런 거를 굽돌이라고 그래요. 근데 굽돌이 사실 뭔지도 모르겠고, 예, 거기에 이제 이가 결합을 했는데 하여간 굽돌이 뭔지를 모르겠으니까 본뜻에서 멀어졌다. 이건 본뜻이 뭔지도 모른다 라는 그런 뜻에서, 예, 그 원형을 밝혀 적지 않고 거기 발음대로 굽돌이라고 그렇게 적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다리가 달에서 왔대요. 우리 다리 있죠? 우리 레그. 예, 그 다리가 달에서 왔대요. 달이 뭔지 아시겠어요? 예, 잘 모르겠습니다. 저도 잘 몰라요. 그러니까 이거는 본뜻에서 멀어졌을 뿐만 아니라 본뜻이 뭔지도 모르니까 이거 본뜻을 굳이 밝혀 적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다리라고 그렇게 적어주는 것이고 발음대로. 그 다음에 목걸이 있죠? 목걸이가 여러분 저기 목걸이 액세서리로 쓰는 그 목걸이 있죠? 그거는 목걸이라고 써야 돼요. 왜냐하면 목에 거는 걸다라는 것이 그게 본뜻이 살아있으니까 그래서 목걸이라고 적어야겠습니다만, 요 먹거리라고 얘기해 요거는 뭐냐면 우리 목병, 그 목 디스크 얘기하는 게 아니라 목 속에 있는 그런 편도선이 붓고 막 그래서 감기 걸렸을 때 목 소리가 잘 안 나오고 그러는 거 있죠? 그게 이제 목걸이에요. 목병. 예, 그런데 그 목걸이가 목 걸다에서 왔대요. 예, 그게 뭔지 아시겠어요? 예, 그 목에 거는 거는 걸다 그거 뭔지 알겠는데 그 목에 그 속에 생기는 병, 그게 목 걸다에서 왔다는데 그 걸다가 뭔지를 모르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굳이 원형 밝혀 적지 않고, 예, 발음대로 목걸이라고 적어주는 것입니다. 문열이, 코끼리, 걸음, 고름, 노름 이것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노름 같은 경우는 놀다에서 아마 왔을 것 같은데 놀다란 뜻이 아주 심하게 변질이 됐어요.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그거는 본뜻에서 너무 멀어졌다고 생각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노름이라는 게 좀 그냥 노는 거야지 이거는 노름하면 집안이 왔다 갔다 거리고 막 그러지 않습니까? 너무 위험하고 예, 그 막 집안을 망하게 할 수 있는 예, 그런 너무 심하게 변질되게 노는 것이니까 이런 거 같은 경우는 놀음이라고 하지 않고 노름이라고 예, 이렇게 본뜻에서 멀어졌기 때문에 예, 원형을 밝혀 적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래 해설 보시면 너비, 도리깨, 두루마리, 목도리, 빈털터리, 턱걸이 따위도 예, 역시 그 본뜻에서 다 멀어졌기 때문에 원형을 밝혀 적지 않은 예, 그런 예들입니다. 이 규정이 적용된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자, 29페이지 보시면 참고 보시겠습니다. 굽돌이란 방안벽의 밑부분이나 방안벽의 아랫도리에 바르는 종이를 가리키는 말로서 하여간 제가 아까는 설명을 드렸죠. 그런데 약간 굽돌이 뭔지도 잘 모르겠기 때문에 그래서 그 굽돌이라고 그렇게 발음대로 원형을 밝혀 적지 않고 발음대로 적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붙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간에 이나 음 이외의 모음으로 시작되는 접미사가 붙어서 다른 품사로 바뀐 것은 그 어간의 원형을 밝혀 적지 아니한다. 그래서 이 음 이외의 접미사가 붙으면 원형 밝혀 적지 않는다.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1번 보시면 그 접미사, 명사로 된 것, 명사로 바뀐 것 보겠습니다. 귀머거리. 자, 이거는 귀 먹다에 어리가 붙었어요. 접미사 어리가 붙었기 때문에 원형 밝혀 적지 않고 발음대로 적어서 귀먹어리가 아니라 귀머거리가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까마귀. 이것도 이제 깜다에 아귀가 붙었네요. 그래서 역시 이나 음이 아니기 때문에 원형 밝혀 적지 않고 깜아귀가 아니라 까마귀로 그렇게 적어주는 것입니다. 넘어, 예, 이것도 마찬가지고요. 넘다에 어가 결합했기 때문에 너머로 적어주고, 그 다음에 뜯어귀, 뜯다에 어귀가 결합했습니다. 예, 그래서 역시 이나 음이 아니기 때문에 원형을 밝혀 적지 않습니다. 마감, 마개, 마중, 무덤, 비렁뱅이, 쓰레기, 올가미, 주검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 다음에 2번 보시겠습니다. 부사로 바뀐 것. 이것도 거뭇거뭇, 역시 검다에 웃이 붙었네요. 웃. 접미사 웃이 붙었기 때문에 역시 이나 음이 아니니까 원형을 밝혀 적지 않아서 거뭇거뭇으로 적어주는 것이고, 너무, 도로, 뜨덤뜨덤, 바투, 불굽불굽, 비로소 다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러면 3번 보시겠습니다. 조사로 바뀌어 뜻이 달라진 것 보겠습니다. 요거는 이제 남다에 아가 결합했겠네요. 그 다음에 붙어는 붙다에 어가 결합했고, 그 다음에 줬다에 아가 결합했겠군요. 예, 그렇지만 어쨌든 뭐 다 이나 음이 아니기 때문에 원형을 밝혀 적지 않고 남아, 붙어, 조차 이렇게 발음대로 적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해설 보시면 마저도 마찬가지입니다. 마저도 맞다에 그 어가 결합을 했을 텐데 어쨌든 이나 음이 아니기 때문에 원형 밝혀 적지 않고 마저로 발음대로 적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아래 확인 문제 풀어볼까요? 맞은 것을 오표하시오. 1번. 그녀는 휘황찬란한 목걸이 이외에도 금빛 귀걸이 한 쌍을 걸고 다닌다. 자, 목걸이, 목 걸다에서 왔다고 그랬죠? 그래서 목병은 목걸이라고 그렇게 적어야겠습니다만, 예, 그렇지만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그 목 걸다라는 게 분명히 있고, 목에 걸다라는 게 분명히 있고, 그 다음에 이라는 그 접미사가 붙었기 때문에 그래서 원형을 밝혀 적어서 목걸이라고 앞에 걸로 써줘야겠습니다. 그리고 금빛 귀걸이, 이것도 이제 귀걸이, 예, 이렇게 귀에 거는 거죠. 예, 그래서 이가 붙어서 역시 또 앞에 있는 원형이 또 원형을 밝혀 적어야 되겠죠. 그래서 귀걸이라고 그 앞에 걸로 귀걸이라고 앞에 걸로 써야 맞겠습니다. 자, 그리고 참고로 여러분 저기 귀걸이가 맞습니까? 귀고리가 맞습니까? 예, 귀걸이, 귀고리, 아이고, 예. 자, 둘 중에 뭐가 맞나요? 귀걸이, 귀고리. 예, 이거 둘 다 맞습니다. 예, 둘 다 맞는데, 자, 이거 귀에 걸 수 있는 건 다 귀걸이에요. 그래서 귀에 거는 그런 액세서리도 그 귀걸이에 해당하고요. 그 다음에 귀 따뜻하라고 이렇게 귀 겨울에 이렇게 거는 거 있죠? 이런 거. 이런 것도 다 귀걸이에요. 귀에 걸 수 있는 모든 게 다 귀걸이고, 그 귀고리는 뭐냐 하면 귀에 거는 것 중에 고리로 돼 있는 거 있죠? 고리. 둥글게 돼 있는 것. 여러분 이제 구멍 뚫어가지고 이렇게 매달 수 있는 것. 그거, 그 고리로 돼 있는 것. 그게 귀고리예요. 그래서 귀걸이가 더 상위 개념이고 귀걸이는 더 하위 개념이라고 얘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귀걸이는 뭐 액세서리 다 포함해서 귀에 걸 수 있는 모든 것을 얘기하는 것이고, 귀고리는 그 중에 액세서리 중에 귀에 이렇게 구멍 뚫어가지고 고리로 돼 있는 것, 고리로 돼 있는 거 그것만 귀고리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둘 다 맞아요. 요게 상위 개념, 요게 하위 개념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에 이번에는 저기 2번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가정에 행운이 가득하기를 기원하는 것으로 치사를 갈음합니다. 이거는 갈다죠. 예, 갈다에서 왔고 역시 음이 결합을 했기 때문에 원형을 밝혀 적습니다. 갈음 앞에 걸로 적어야 맞습니다. 그 다음에 탈놀음 이런 거, 이거는 이제 탈 가지고 노는 거죠. 예, 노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는 음이 붙었기 때문에 원형을 밝혀 적어서 탈놀음 이런 식으로 적는 게 앞에 게 맞겠지만 그 앞에 게 맞고, 그 다음에 저 참고로 보시겠습니다. 참고 보시면 이제 만들음이 있고 만듦이 있네요. 이거는 저 미음이 그 음 말고 또 미음이 또 결합할 수 있습니다. 미음이 결합했을 때 그때 리을을 탈락시키지 않아요. 예, 만들다의 그 만들을 예, 그 원형을 밝혀 적어야 됩니다. 그래서 만듦 그런 식으로 앞에 만들음이 아니라 그거는 미음이 결합해가지고 만듦 뒤에 게 맞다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저기 만들다일 경우는 이제 미음이 결합을 해, 음이 아니라 미음이 결합을 해요. 그래서 만듦 그 뒤에 게 맞습니다.
자, 그러면 3번 보시겠습니다. 높이, 높이 솟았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 자, 이거는 이제 이가 결합을 했네요. 예, 이가 결합해서 부사를 만드는 경우에 앞에 원형을 밝혀 적는다에 따라서 높 이로 쓴 앞에 게 맞습니다. 그러면 4번 밝히 역시 히가 붙어도 원형을 밝혀 적어야 되죠. 그래서 밝다, 리을, 기역 그리고 적어놓은 그 앞에 게 맞습니다. 발음대로 원형을 밝혀 적지 않은 뒤에 거 틀립니다. 자, 그 다음에 다만 보시면 목걸이에 걸려 이비인후과를 찾았다라고 얘기하는데 요 목걸이 같은 경우에 목 걸다가 뭔지를 모르겠어요. 목병인데 목 속에 있는 뭐 저기 편도선 붙는 그런 병인데 이게 뭐 알 수가 없으니까 예, 그래서 이거는 비록 이가 붙었지만 원형을 밝혀 적지 않고 본뜻에서 멀어졌기 때문에 원형을 밝혀 적지 않고 발음대로 적어줍니다. 그래서 목걸이 뒤에 걸로 적어주는 게 맞습니다. 자, 그다음에 도박의 뜻일 때 예, 노는 경우에 이렇게 이거는 너무 심하게 변질되게 노는 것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이것도 본뜻에서 심하게 멀어졌다고 생각을 해서 역시 음이 붙었지만 원형 밝혀 적지 않고 노름이라고 그렇게 적어주는 것, 뒤에 걸로 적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다음에 붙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붙임 보시면 1번 명사 보시면 콧뚜레 있죠? 콧뚜레 같은 경우는 이번 애가 붙었군요. 예, 이나 음이 아니라 애가 붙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은 원형을 밝혀 적지 않고 앞에 게 아니라 뒤에 거 콧뚜레라고 예, 그렇게 발음대로 적어주는 뒤에 게 맞겠습니다. 자, 그러면 2번 보시면 부사 참아와 참아가 있네요. 요거는 이제 아가 붙었군요. 아가 붙었기 때문에 역시 원형 밝혀 적지 않은 뒤에 게 맞습니다. 참아라고 앞에 참아가 아니라 참아로 뒤에 걸로 적어준 것이 맞습니다. 그 다음에 3번 조사가 있네요. 조사는 시험이 쉬워서 꼴찌조차 이렇게 요거는 아가 붙었군요. 줬다에 아가 붙었네요. 예, 그래서 아가 붙으면 이게 이나 음이 아니기 때문에 역시 원형을 밝혀 적지 않고 이렇게 그 발음대로 적어줘서 조차 앞에 걸로 적어주는 것이 맞습니다. 자, 그럼 이제 30페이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글 맞춤법 20항 명사에 이가 붙어가지고 부사 명사가 되는 것 역시 원형 밝혀 적는다는 그런 내용이 되겠죠. 자, 한글 맞춤법 20항 보시면 명사 뒤에 이가 붙어서 된 말은 그 명사의 원형을 밝혀 적는다. 그래서 1번 부사로 된 것, 예를 보시면 곳곳에 이가 붙었습니다. 앞에 곳곳 원형을 밝혀 적고 있군요. 낱낱에 이가 붙었네요. 앞에 원형을 밝혀 적고 있습니다. 목목새 이가 붙었네요. 앞에 원형을 밝혀 적고 있고 샅샅 샅샅, 샅샅 이, 앞, 앞 이, 집, 집 이 역시 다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2번 보시면 명사로 된 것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곰배팔에 이가 붙었군요. 그 다음에 바둑에 이가 붙고, 그래서 산발에 이가 붙고, 애꾸눈에 이가 붙고, 육손에 이가 붙고, 절뚝발이 절름발이에 이가 붙었네요. 절뚝발, 절름발에 이가 붙었네요. 예, 그래서 이렇게 명사 뒤에 그 이가 붙어가지고 명사로 된 것도 다 앞에 원형을 밝혀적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거 육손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아세요? 예, 육손이라는 것은 손가락이 6개인 사람이에요. 그래가지고 우리 보통 손가락이 5개입니다만 여기에 손가락이 하나 더 난 사람들이 있어요. 더 난 사람들이 있어가지고 그 사람들은 좀 수술을 통해 가지고 제거를 하거나 그렇게 하는 경우가 많은데, 어쨌든 그렇게 그 손가락 6개를 가진, 예, 여러분 저기 패왕별희라는 영화 혹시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그때는 이제 뭐 의학이 발달 안 하다 보니까 그냥 첫 장면이 요거를 좀 제거하는 그런 장면이 나와요. 육손인데. 그래가지고 첫 장면부터 좀 충격적인 그런 내용이 나오는, 예. 하여간 뭐 되게 명화입니다. 명화여서 한번 보실만한데, 그 하여간 뭐 그런 장면이 나오는, 예, 그런 그 육손이가 또 나오는, 예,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참고 보시면 곰배팔이란 팔이 꼬부라져 붙어 펴지 못하거나 팔뚝이 없는 사람을 낮잡아 이르는 말이다. 그래가지고 예전에 이렇게 팔이 이렇게 돼 있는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팔을 잘 펴지 못하는, 예, 그런 분들 곰배팔이라고 부르든지, 아니면 또 그 저기 전쟁이 예전에 있었잖아요. 그 한국 전쟁 이런 게 있다 보니까 예전에는 좀, 예, 그런 이런 장애인들이 좀 많았습니다. 팔이 없고 이런 분들, 예, 이런 분들, 팔뚝이 없는 분들, 이런 분들을 이제 곰배팔이라고 불렀는데, 자, 89년만 해도 1953년에 이제 한국 전쟁이 끝났고, 그 다음에 또 그게 있었죠. 저기 저 그 베트남 전쟁이 있어가지고, 예, 그렇기 때문에 좀 그런 그 상위 용사들, 예, 이런 분들이 좀 많았어요. 그래서 뭐 곰배팔이나 애꾸눈이나 육손이나 절뚝발이나 이런 분들 사실은 좀 이렇게 낮추어 부르면 안 되는 사람들이죠. 그 사는 것도 가뜩이나 힘든데 이 사람들까지 이렇게 이 사람들 그런 것 좀 또 약점 잡아가지고 낮추어 부르고 이런 말이, 예, 좀 사라져야 될 말인데도 하여간 89년도 이게 89년도에 이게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런 말이 이렇게 그런 사람들을 낮추어 부르는 말이 이렇게 표준어 그 맞춤법 용례에 나올 정도의, 예, 그런 정도의 좀 약간 뭐라 그러죠? 감수성이, 타인 감수성이 좀 낮았던 거예요. 그 당시에는. 예, 그래서, 예, 이런 용례들이 나왔습니다만, 이런 용례들은 하여간 무슨 장애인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좀 다르게 부르는, 예, 그런 용어를 선택을 해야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아래 그 붙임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붙임은 이 이외의 모음으로 시작된 접미사가 붙어서 된 말은 그 명사의 원형을 밝혀 적지 않는다. 그래서 요거 이가 붙었을 때 원형을 밝혀 적는다는 내용이었죠. 그래서 이 이외의 접미사가 붙으면 원형 밝혀 적지 않는다. 그래서 예를 보시면 꼬락서니 보세요. 요거는 꼴에 악선이가 붙었거든요. 꼴에 악선이가 붙은 겁니다. 접미사. 악선이가 접미사예요. 그런데 역시 그 이가 아니기 때문에 원형 밝혀 적지 않고 꼬락서니로 적어주는 것을 볼 수 있고요. 끄트머리도 끝에 음머리가 결합했네요. 그래서 원형 밝혀 적지 않고 끄트머리, 모가치, 바가지, 바깥, 사타구니, 싸라기, 이파리, 지붕, 지푸라기, 짜게 다 마찬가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래 해설 보시면 이런 예는 아래와 같이 더 있다. 고랑의 고래앙, 그 다음에 구렁, 구레엉, 예, 엉, 그 다음에 끝으러기, 끝에 으러기, 이런 식으로 다 결합했는데, 예, 이렇게 역시 이가 아닌 것들이 결합했을 때는 다 모가지, 사태고기, 소가지, 소댕, 오라기, 터럭같이 이렇게 그 다 원형을 밝혀 적지 않고, 예, 그대로 이렇게 그 발음대로 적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아래 예를 보시면, 아래 그 설명을 보시면, 모가치는 몫에 아치가 붙었어요. 아치가 붙어가지고 사실은 이제 본 규정을 이제 적용하면 목사치로 그렇게 적어야겠죠. 예, 그렇지만 사람들이 목사치 그 목에 그 원형을 몰라요. 모르고 다 발음을 모가치, 모가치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기역시옷으로 굳이 적지 않고 그렇게 모가치로 그렇게 적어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 발음 형태도 모가치로 굳어져 있기 때문에 관용에 따라 모가치로 적는 것이다. 자, 그 다음에 이와 같은 유형으로 값어치가 있습니다. 값어치 같은 경우는 값에 이제 어치가 결합을 한 거죠. 그래서 역시 이가 아니기 때문에 값어치라고 그렇게 적어줘야 될 것이지만, 그래서 계속 읽겠습니다. 어치는 사전들에서 접미사로 다뤄주고 있다. 그렇게 보면 본 규정을 적용하여 값어치로 적을 것이고, 모가치의 경우와 같이 발음 형태를 취한다면 값어치로 그렇게 적어야겠죠. 예, 앞에 뭐 원형을 모른다면 발음대로 값어치로 적어야겠습니다만, 그러나 한 푼어치, 10원어치, 100불달러어치, 1000엔어치, 만프랑어치, 10만 마르크어치처럼 쓰이는 어치는 의존명사적 성격을 강하게 지니고 있을 뿐만 아니라 사람들은 어치가 붙는 푼, 원, 값 등의 형태를 분명하게 인식하고 있어서 푼어치, 원어치와 같은 표기 형태의 거부감을 가지게 된다. 자, 그래서 어치가 비록 접미사이지만, 이럴 때는 좀 약간 그 의존명사식으로 이렇게 사용이 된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요거 값어치 같은 경우에는 좀 예외적으로 값도 우리가 그 원형을 좀 인식을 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어치 같은 경우에도 그 접미사긴 합니다만, 그래도 그 의존명사로 생각을 해서 값어치만큼은 그냥 값, 비읍, 시옷 다 적기로 했다는 겁니다. 비록 이가 아니라 접미사 어치가 붙었지만 값어치만큼은 값과 어치 둘 다 좀 명사로 우리가 인식하는 면이 있으니까 그래서 값어치로 적기로 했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하여 이제 본 규정을 적용하지 않는 예외적인 형식으로 다루어서 관용에 따라 값어치로 적는 것이다. 벼슬아치, 반빗아치도 마찬가지다. 그래서 아치나 어치 같은 경우가 좀 명사로 우리가 인식이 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을 또 발음대로 적지 않고 원형을 밝혀가지고 벼슬 아치, 반빗 아치 이런 식으로 적어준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예를 보시면 그 원칙적인 형식은 목사치, 값어치, 벼슬아치, 반비사치 그런 식으로 이가 아니기 때문에 발음대로 적어줘야 되는 위에 게 맞겠습니다만 예외적인 이제 형식으로서 모가치, 그 다음에 값어치, 벼슬아치, 반빗아치 이런 식으로 그렇게 적어준다는 내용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31페이지 확인 문제 풀고, 예, 그 좀 약간 시간이 넘어갔습니다만 요거 풀고, 예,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 문제 맞은 것에 오표하시오. 1번 부사에 그 짬짬이 이가 결합했을 때는 원형 밝혀 적는다고 그랬죠. 그래서 짬짬에 이가 결합했으니까 앞에 원형 밝혀 적은 앞에 것 뒤에 것 앞에 것이 맞습니다. 자, 그러면 2번 명사를 보시면 외톨 이, 요게 이가 결합을 했군요. 그래서 역시 외톨 이 앞에 이제 원형을 밝혀 적은 외톨 이 앞에 게 맞겠습니다. 뒤에 게 틀리고요. 자, 외톨이 이거는 외톨박이에서 나온 말이에요. 바로 밤에 관련된 용어입니다. 예, 요게 이제 사람한테 비유가 돼가지고 쓰이는 말인데, 우리 밤송이 있죠? 밤송이 이렇게 까시는 거 걷어내면 그 속에 이제 밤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런데 밤이 하나만 들어가 있는 게 그게 외톨박이 외톨이에요. 하나만 들어있으면 얼마나 외로웠겠습니까? 보통 이제 여러 개가 들어가지고 막 오손도손 지내야 되잖아요. 뭐 북적북적 그렇게 지내야 되는데 하나만 들었으니까 얼마나 외로웠겠는가. 예, 그런 생각에서 외톨박이, 외톨이란 말이 그렇게 사람에도 비유되는 그런 말로 쓰이게 된 것입니다. 자, 어쨌든 외톨이라고 이가 붙었으니까 원형 밝혀서 외톨이라고 적어줘야 되겠고요. 자, 붙임 보시면 무릎악, 무릎팍, 무릎팍, 무릎팍. 예, 아까는 설명을 드렸죠. 이것도 역시 악이 결합했기 때문에 그래서 원형을 밝혀 적어서 무릎팍이라고 그 3번, 1, 2, 3번 중에 3번이라고, 아, 원형을 밝혀 적지 않아서 3번이라고 이렇게 적어주는 그 3번이 맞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그 예외적인 것으로 그 값어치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값과 어치, 어치를 좀 의존명사적으로 명사로 이렇게 인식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원형을 밝혀 적어서 값과 어치 둘 다 적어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값어치 뒤에 게 아니라 앞에 걸로 적어준다고 그렇게 예외적인 것으로 예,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2교시가 좀 짧게 해가지고 3교시를 약간 길게 했습니다. 예, 어쨌든 좀 시간 어겨서 미안하고요. 우리 저희 주말 잘 보내시고 우리 다음 주도 금요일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